안녕하세요. 코드드래곤입니다. 오늘은 오리진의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. 배틀필드 4 세컨드 어설트를 무료로 받아보겠습니다. 기본 게임인 배틀필드 4를 가지고 있지 않아도 받을 수 있으므로 무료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기본 게임인 배틀필드 4가 필요합니다. 오리진 계정으로 로그인한 후 게임 페이지에 접속을 해서 무료로 게임을 받아보겠습니다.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리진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. DLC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겠습니다. 페이지 URL은 영상 설명란에 있습니다. 페이지를 보면 100% 할인으로 무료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게임을 받기 위해서 게임 목록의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. 이런 뭔가 빠졌습니다 라고 메시지가 나옵니다. 왜냐하면 기본 게임을 가지고 있어야 하지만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나오는 메시지입니다. 무시하고 오른쪽 하단에 배틀필드 4 없이 계속하기를 클릭합니다. 배틀필드 4 DLC를 받았습니다. 오른쪽에 X 클릭해서 팝업 창 닫아주겠습니다. 게임 보유하고 있는 것 확인해 보겠습니다. 배틀필드 4 세컨드 어설트 페이지로 다시 돌아가면 녹색 체크 표시와 함께 이 컨텐츠를 보유 중입니다로 표시가 되어 해당 DLC를 가지고 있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오리진의 무료 게임 소개해드렸습니다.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